네, 더운 여름철에 쓰기 좋은 작은 분입니다. 이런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예요. 적당히 맞는 사이즈입니다. 정스분이고요. 아, 이렇게 예쁩니다. 깔끔하니 예쁘게 나왔습니다. 여기 정스 마크가 있고요. 이렇게 이런 분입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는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육 점 오 이상 나오고요. 키는 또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어, 굽다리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한 개당 만 천 원씩입니다. 육 종을 묶으면 육만 육천 원이지만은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볍고 거리도 내보내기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네, 깔끔하면서도 아주 예쁜 분입니다. 아, 쓰시기 좋아요. 가격도 착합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물구멍 이렇게 돼 있고요. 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 예쁘죠? 전이 그래도 아주 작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아, 한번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요거는 또 한, 요것도 칠 점 오 정도, 칠 점 오 정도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사 종이 있고요. 또 요거는 살짝 키가 좀 있죠? 이런 애들입니다. 키가, 요거는 키가 좀 있는 애들입니다. 요것도 사천 원씩 계산했어요. 요거는, 음, 키 한번 재볼게요. 키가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아, 입구 사이즈는, 아, 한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칠, 팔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개당 사천 원씩 계산했습니다. 팔 종에서 삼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제가 여기서 이렇게 하나 키워가지고 심는, 키워서 쓰는 애가 있어요. 이쁩니다. 이렇게요. 찌끄만이들 심어주기 좋은 그런 분입니다. 어, 한 개당 사천 원씩 팔 종 해가지고 삼만 이천 원에 가겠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인기 있죠? 네, 항상 새 화분같이 쓸 수 있는 화분입니다. 아, 이런 분이죠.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굽다리랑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안에 꽃이 한 마, 어, <laughs> 한 송이씩 달려있는 그런 분입니다. 아, 입구는요, 입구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구 점 오 정도 이런 분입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시원하게 있어가지고 물마름도 좋습니다. 이렇게요. 턱도 여기 턱이 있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전쪽을 키워준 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빨간 포트 신기 괜찮습니다. 쬐끄만한 군생들 신기도 괜찮고요. 이런 분입니다. 한 개당 만 원씩 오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아, 요거는 할인 대신에 서비스분 요거 두 개로 갈게요. 요거 자그마한 분이지만은 입구 칠 센티미터짜리, 육, 육 점 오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육 점 오하고 높이 육 센티미터짜리 화분 두 개 같이 가겠습니다. 칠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허리가 좀 잘록한 이런 애들 있죠? 이렇게 예쁜 애들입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입구가요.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입구 사이즈, 입구가요, 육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요거 재는 위치에 따라 다릅니다. 이렇게 재면은 한 칠 센티미터, 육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어, 높이는 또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팔 센티미터 조금 넘게 나오지만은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굽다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한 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어, 살짝 키 있는 애들 심어도 괜찮고 로제트 하나씩 올려줘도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만 육천 원씩 오 종입니다. 이게 한 개당 만 육천 원씩이고요. 아, 오 종이면은 팔만 원이지만은 요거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선영분입니다. 이게 사이즈 큼직한 애죠? 이런 애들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요. 선영분은 아, 요 보석박을 자리도 만들어 가지고 미리 만들어서 홈을 파놓은 거예요. 그 아래 쏙쏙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이렇게요. 이런 분입니다. 여기 보라가 조금 더 크네요. 여기 사만 오천 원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어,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옵니다. 팔 점 오 이상 나오고요. 높이는 한 십 점 오, 십일이 거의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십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쁘게 나왔습니다. 할인 많이 해드릴 거예요. 두 개 묶었습니다. 이렇게 나란히 묶었어요. 요거는 아, 입구 사이즈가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 키가 조금 더 크네요. 키가 십일입니다. 이렇게 두 개 나란히 놓겠습니다. 이렇게 나란해도 키 차이가 별로 못 느껴질 정도로 그렇습니다. 어, 이런 애들이고요. 어, 요거는 삼만 원 계산했고 요거 사만 오천 원 계산했어요. 두 개 하면 칠만 오천 원입니다. 칠만 오천 원이지만은 할인해가지고 칠만 원에 가겠습니다. 이종 할인에 칠만 원 갈게요. 쓰시기 좋습니다. 아주요. 화분 참 예뻐요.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공중사실 찍어, 찍어, 찍어 놓으면은 굉장히 예쁜 화분입니다. 이종에서 요거 칠만 원 가겠습니다. 네, 프로방스입니다. 아, 꽃도 좀 크고 화분도 좀 큰 사이즈죠. 이거는요. 이렇게 좀 시원한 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큼직하게 돼 있는 꽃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한 개당 삼만 원짜리예요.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귀엽죠? 이렇게 돼 있으면 예뻐요. 아주 화분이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것도 투톤으로 밑에는 연하고 위로 올라갈수록 진한 색을 칠해주신 분이에요. 이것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한 개당 삼만 원씩이에요. 아, 요거는 입구 사이즈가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높이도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영 점 오 정도 오차 있습니다. 아, 요거는 삼 종이면 구만 원이지만은 할인해 가지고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할인해서 많이, 할인 많이 해드렸어요. 네, 깔끔한 또 일사공방분입니다. 아, 이렇게 한 개당 만 원짜리고요. 얘네들이요. 아, 예쁩니다. 아주 다리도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화분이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마무리가 마감이 좋죠. 음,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팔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한 칠 점 오 정도 보시면 돼요. 조금씩 오차는 있습니다. 이런 애들이고요. 한 개당 만 원씩 오 종이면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에다가 아, 요거 하나 서비스 할게요. 요거는 백강분이죠. 요 한 개당 만 원짜리입니다. 백강분 요거 하나 서비스 하나 넣겠습니다. 아, 얘도 입구 사이즈가요, 어, 칠 센티미터짜리입니다. <laughs> 요거 하나 서비스 넣어서 이렇게 육 종에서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쓰시기 좋아요. 아주 화분이 빨간 포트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네, 사이즈도 좋고 또 예쁘기도 한 그런 화분입니다. 또 가볍기도 하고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전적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한 개당 아, 구천 원씩 가겠습니다. 가격도 좋아요. 가격도 괜찮습니다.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높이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종이컵을 안에 넣었을 때 이렇게 여유 있고 딱 좋습니다. 자그마한 군생식이 딱 좋겠죠? 음, 오 종 해가지고 사만 오, 어, 사만 오천 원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오전에 삼, 오 종에 사만 오천 원 무료택배 하겠습니다. 네, 꽃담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요. 생긴 형태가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봐주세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굽다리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을 이렇게 살짝 늘려줬습니다. 한 개당 얘들 만 칠천 원짜리예요. 핑크 두 개, 크림 색깔 두 개 이렇게 묶었습니다. 어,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팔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한 팔 점 오 정도, 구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굽다리가 늘씬하면서도 아, 걸이대 쓰시기도 괜찮고 노지에 쓰셔도 괜찮습니다. 아주 예뻐요. 빨간 붙 하나 신기 딱 좋은 사이즈입니다. 음, 한 개당 만 칠천 원씩 사 종이면은 육만 팔천 원이지만은 아, 할인해가지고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가볍고 그래서 쓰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서현분입니다. 항상 깨끗하게 쓸 수 있는 화분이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인잔 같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화분을 들고 이동할 때도 참 좋고 물, 물구멍 이렇게 돼 있습니다. 흙이 여기서부터 차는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 분입니다. 요거 입구 사이즈가요, 음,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십 보시면 되고 키는 십일 정도. 이렇게 오 종 묶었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고요. 오 종에서 오만 원 가겠습니다. 오만 원 가면서 또 그냥 가기가 섭섭해서 아, 제가 선물을 하나 드릴 거예요. 또 요, 요거 선물 하나 가겠습니다. 요거 수입분이지만은 사이즈도 큼직하고 아주 예뻐요. 요런 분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네, 단지 스타일의 예쁜 화분입니다. 실용성 있는 화분이죠. 언제나 새 화분같이 쓸 수 있는 이런 화분입니다. 생긴 형태가 참 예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돼 있고요. 전쪽은 또 이렇게 턱이 살짝 있으면서 이렇게 벌려줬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아, 입구 사이즈가요, 음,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구 센티미터에다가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군생들 신기 딱 좋습니다. 파란색이 시원해 보여서 파란색을 두 개를 놓습니다. 제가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오 종입니다. 오 종에 오만 원 가겠습니다. 오만 원 가면서 오늘 특별 할인하게 특별히 또 서비스 드릴 거예요. 이 화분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요거 큼직한 화분이죠. 화분이 엄청 크죠, 이거요. 이 화분 서비스 가겠습니다. 한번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요거는 아, 수입분이지만은 사이즈가 참 좋습니다. 이거 십삼이고요. 십삼이고 키는 또 십이 점 오 정도 되는 이런 화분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네, 언제 봐도 예쁜 화분입니다. 캔디분으로 가겠습니다. 나란히 붙여서 쓰시기 좋고요. 아, 장소를 많이 안 차지해요. 이런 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입구 사이즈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 점 오 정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육 점 오 내지 높이도 한 칠 센티미터 조금 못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아, 조금 볼까요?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 점 오, 칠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얘네들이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다 굽다리도 이렇게 깔끔하게 돼 있고요. 화분에 두께가 적당히 좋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빨간 포트 조그마한 애들 하나 심어주기 딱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한 개당 만 원씩이에요. 오 종이면은 오만 원이지만 육 종을 넣겠습니다. 육 종 해가지고 오만 원에 가겠습니다. 그러면 화분 하나는 요거는 서비스입니다. 그냥 만 원짜리 하나가 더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다인 공방입니다. 화분을 튼튼하게 잘 만들어 주시는 공방이죠. 여러분 공방입니다. 그림분입니다. 이렇게요. 이런 그림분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화분의 두께도 보세요. 이렇게 좋습니다. 아주요. 화분에 견고하게 잘 만들어주는 그런 공방입니다. 요거 한 개당 만 오천 원씩이에요. 아, 삼 종 묶어가지고 사만 오천 원에 무료 택배 해드리겠습니다. 원래 오만 원 이하는 아, 택배비가 붙지만은 무료 택배 하겠습니다. 입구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높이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씩 오차이는 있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종이컵을 놓았을 때 안에 쑥 들어가고도 이렇게 여유가 있는 이런 분이기 때문에 쓰시기 좋습니다. 아, 일 번, 요거 일 번 그림이고요. 요거 이 번 그림입니다. 이 번 그림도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사이즈는 똑같고요. 이런 애들입니다. 아, 만약에 두 세트를 가져가시면은 구만 원이에요. 구만 원이지만 두 세트를 다 하시는 분한테는 팔만 원에 가겠습니다. 만 원 할인해서 두 세트 다 하시면은 팔만 원에 갈게요. 네, 다육이 심어놓으면 아주 예쁜 화분이죠. 실용성 있는 화분입니다. 다육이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화분이에요. 몸판에 아, 유약칠이 안 돼 있는 화분이기 때문에 뒤만 이렇게 이렇게 뒤쪽만 측면하고 뒤만 이렇게 까맣게 칠을 해줬어요. 그래서 굉장히 물마름도 좋을 뿐더러 뭐를 심어도 예쁩니다. 군생들 심기 좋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음, 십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십 보시면 되고, 또 요 폭도 한번 재볼까요? 아, 폭은 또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됩니다. 폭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 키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돼요. 여기 종이컵을 놨을 때 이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군생들 신기 딱 좋아요. 이런, 이런 화분입니다. 리톱스 같은 코너 같은 거 심어도 괜찮고요. 한 개당 만 이천 원씩 오 종에서 요거 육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육만 원 가겠습니다. 이런 애들은요. 쓰시기 아주 좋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림이 아주 시원해 보이는 그런 화분입니다. 생긴 형태도 이쁘고요. 아, 전쪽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전, 이렇게 돼 있고요. 아, 이런 분 입구 사이즈가 한번 재볼게요. 입구 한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한 십삼 거의 다 나옵니다. 이런 분이에요. 한 개당 만, 어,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인데 오 종을 제가 묶었어요. 이렇게 오 종 묶었습니다. 아, 오 종 묶으면은 이만 이천 원씩 오 종 묶으면 십일만 원이에요. 십일만 원이지만 할인해 가지고 오 종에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아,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이런 애들이 네 개가 있습니다. 네 개가 있고요. 요것도 동그란 입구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림이 상당히 예뻐요. 그림 예쁩니다. 아주요. 이런 분이에요. 물구멍도 이렇게 시원하게 돼 있고요. 쓰시기 좋습니다. 화분 가볍습니다. 오 종 이만 이천 원씩 오 종에서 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네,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화분이요? 군생시키 좋은 그런 화분입니다. 이렇게요. 한 개당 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가격도 좋고요. 화분이 깔끔합니다. 이렇게 때가 타는 재질도 아니면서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어, 가벼워요. 무겁지 않습니다. 입구 사이즈가요, 어, 거의 구 점 오, 십 센티미터 거의 다 나옵니다. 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구 점 오 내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아, 키는 또 한 구 점 오 내지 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씩 영 점 오 정도 오차가 있어요. 다섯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이렇게 다섯 가지 컬러에서 아, 만 오천 원씩 해가지고 칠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칠만 오천 원에 가면서 서비스분 드릴게요. 요거 두 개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두 개 서비스 가겠습니다. 아, 요거, 요 화분 두 개씩 가겠습니다. 이게 하나에 칠천 원짜리, 육천 원짜리죠? 육천 원짜리 두 개 서비스분 가겠습니다. 그러면 만 이천 원 할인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가겠습니다. 네, 더 나은 공방입니다. 이렇게 화려하고 예쁜 애들이죠. 깔끔하면서도 화려하고 예쁜 애들입니다. 아, 한 개당 얘네들 사만 원짜리예요. 어, 제가 오늘도 하, 두 개 묶어서 할인해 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화분 단단합니다. 아주 고온에서 구워진 화분이기 때문에 화분이 단단해요. 아주요. 그리고 화분이 깔끔합니다. 이렇게요. 깨끗합니다. 아, 화장토를 여러 번 덧칠해 가지고 바탕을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 주신 화분이에요. 입구 사이즈가요. 아, 십 점, 십일이 거의 다 나오죠. 십일 다 나오면 십 점 오 보시면 돼요. 십 점 오에다가 높이는 십일 점 오. 이렇게 굽다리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쪽도 이렇게 또 색칠을 해 주셨어요. 이 종씩 묶겠습니다. 한 개당 사만 원이지만은 이 종은 팔만 원이지만은 칠만 오천 원씩 갈게요. 요거 일 번 세트고요. 칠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또 이 번 세트는 이런 곳입니다. 이러고 이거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또 처리해 주셨고요. 요건 또 이런 색입니다. 요건 또 그린도 이렇게 처리해 주셨어요. 이렇게 이 종을 묶겠습니다. 나란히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 종씩 묶겠습니다. 그래서 할인해 가지고 칠만 오천 원씩 갈게요.
네, 꽃담분 더 근사한 애들입니다. 이렇게, 아, 요거 사각분이 하나 있어요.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큼직한 애고요. 요거 물구멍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물바람 좋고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요거 이만 사천 원짜리예요. 요거 하나 하고 요거 큼직한 애 요거 사만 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하나 넣겠습니다. 두 개 세트로 넣겠습니다. 음, 꽃담분은 할인 안 되는 거 아시죠? <laughs> 입구 사이즈가요 십삼 점 오 정도 보시면 되고요. 키는 한 십사 점 오 정도, 십삼 점 오, 십사 점 오 정도. 에오니엄 속에도 신기 괜찮습니다. 이런 애들 하나 하고요. 또 요거는 직사각분입니다. 입구가 사이즈가 십일 보시면 되고요. 요 폭은 또 팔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폭은 팔 센티미터, 십일하고 팔 센티미터, 또 높이는 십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음, 육만 사천 원에 가겠습니다. 네, 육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낮게 판매도 가능합니다. 사만 원 계산하시고 이만 사천 원 계산하시면 되세요. 아, 두 개 해가지고 육만 사천 원 가겠습니다. 나란히 놓고 쓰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직사각으로 롱분입니다. 합식하기 좋고요. 어, 여기다가 뭐를 심어도 예쁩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분입니다. 굽다리도 이렇게 있고요. 꽃담분 예쁘죠? 요거 한 개당 사만 팔천 원입니다. 아, 입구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요 십이, 이십이 보시면 돼요. 길이가 이십이 보시면 되고요. 폭은 또 구 센티미터 보시면 되고요. 아, 높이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분입니다. 이런 데다가 외두들 합식해서 심어도 아주 좋습니다. 화분 개수를 줄이기 좋은 그런 화분이고, 여기다 합식을 해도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밭같이, 조그만 밭같이 심어도 좋습니다. 지요. 외두 심어도 예쁘고 합식을 해도 예쁘고, 에오니엄 저기 리톱스 심어도 좋아요. 리톱스 같은 거, 바이솔 같은 거, 그런 거 심기 좋습니다. 요런 꽃이 있고 요런 꽃이 있습니다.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이건 오렌지 색깔이네요. 요건 핑크 색깔이고요. 한 개당 사만 팔천 원씩 가겠습니다. 요렇게 요것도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요것도 음, 입구가 이십, 이십이 보시면 되고요. 이십이 점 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구 센티미터. 아, 요건 다리가 이렇게 생겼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낮게 판매하겠습니다. 한 개당 사만 팔천 원씩 가겠습니다. 네, 꽃담 접시분입니다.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화분이죠. 이런 분입니다. 이렇게 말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주 예뻐요. 이렇게 다리도, 굽다리도 근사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봐주세요. 어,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입구 사이즈가요, 음, 이십, 이십오 나옵니다. 얘는요. 이십오 보시면 되고요. 키는 또, 아, 한 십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십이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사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여기다가 흙을 약간 돋아가지고 이렇게 돋아가지고 합식을 하거, 합식을 하거나 아니면 바이솔 같은 거 심어도 괜찮고 군생도 심어놔도 아주 근사합니다. 굉장히 예뻐요. 이 화분이요. 요, 요런 색깔이 있고요. 또 요런 색깔이 있습니다. 요것도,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 점 오 정도 사이즈 오차는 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음.
한 개당 요것도 사만 오천 원씩 가겠습니다. 파란 꽃, 빨간 꽃 이렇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철에 쓰시기 아주 좋고 다육이 합식하기도 좋습니다. 합식하기 좋고 바이솔 같은 거 심어놓으면 아주 예뻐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여름철 쓰시기 아주 좋은 화분이죠. 네, 예쁜 롱분입니다. 이런 분입니다. 아, 가격도 괜찮고 화분도 예쁘기도 하고요. 아주 이렇게 예쁩니다. 다육이를 안 신고 나도 안 신고 봐도 예쁠 것 같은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화분도 잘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요거 한 개당 이만 원씩 가겠습니다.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아주요. 아, 요거 입구 한번 재볼게요. 음, 입구 사이즈가 십일 보시면 되고요. 예, 키는 십육 보시면 돼요. 아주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아, 삼 종에서 요거 육만 원 가겠습니다. 아, 이제 이게 단가가 안 맞아가지고 안 받으신대요, 공방에서. <laughs> 그래서 이 화분이 이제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딱 한 세트 남았으니까는 빠른 찜 하시기 바랍니다.